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제가 어떤 종목을 매매하고 어떤 관점으로 접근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 오늘 매매하는 종목이 뭐냐면요. 제가 봤을 때 삼양켐텍, 파인엠텍, 지투지바이오, 에이치제이중공업 이게 어 그나마 이 섹터들, 지금 오늘 좀 강했던 섹터들의 그런 실질상 일 등이에요. 실질상 일 등이 뭐라고 했죠? 그쵸? 등락률이 크고 거래대금이 큰 거, 그쵸? 그게 이제 실질상 일 등이고, 이런 종목들이 테마가 형성됐을 때 지지저항의 신뢰도가 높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이라는 거는요, 결국에는 거래대금이 크게 빵빵빵 터지면서 등락률이 좋은 실질상 일 등으로 매매해야지 그나마 지지저항 확률이 높기 때문에 수익률 확률이 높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 매매한 종목들을 토대로요, 한번 실시간으로 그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려 볼게요. 일단 영상 보기 전에 오늘 매매는 어떻게 했냐면요, 삼양켐텍 뭐죠 이거? 대체거래소에서 일산 방산 이슈가 있었어요. 제가 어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뉴스를 체크해가지고 항상 관심 종목들을요 같이 이렇게 좀 나열을 해봅니다. 어떤 식으로 나열을 하냐면 이런 식으로요. 지금 여덟 시 되기 전에 나열을 하는 거거든요. 그 보시면 일곱 시 삼십육 분에 정리를 해갖고 올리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은요, 방산 이슈가 있었습니다. 케이방산, 그쵸? 그 조선도 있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방산주 관심을 가졌었어요. 이제 여덟 시 시작하기 전부터. 그럼 어디 있죠, 방산이? 여기 있죠? 여기서 삼양켐텍 여기 있죠? 이게 왜 제가 매매를 했냐면요. 일단 어, 대체거래소에서 이게 정찰병 하나를 들어간 다음에요. 이후에 이 보세요. 이렇게 윗꼬리가 크게 달렸잖아요. 정규장 나타나고. 근데 그 윗꼬리를 돌파하는, 돌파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단 여기서 조금 산 다음에 한 오백 산 다음에 여기서 천오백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 산 다음에 여기서 매도, 매도 이런 식으로 해갖고 수익을 냈던 겁니다. 영상 좀 이따 볼게요. 패턴으로는요, 여기 보시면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양, 음, 양 패턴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삼양켐텍 첫 번째로 매매한 거고, 그리고 오늘 두 번째로 매매한 게 파인엠텍이에요. 파인엠텍은요, 보시면 또 보세요. 방산에서 거래대금이 가장 크고 등락률이 좋았던 게 삼양켐텍이었고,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폴더블, 이것도 이제 이슈를 제가 체크했어요. 좀 이따 더 자세히 살펴볼 텐데 일정 이슈가 있고 모멘텀 이슈도 있어요. 그리고 차트도 좋았고요. 오늘 프로그램 수급 및 여러 가지 전체적인 측면에서 매매하기가 좋았던 게 파인엠텍이었습니다. 그럼 제가 아까 설명한 게 어때요? 폴더블 폰, 폴더블, 폴더블 폰이요. 아이폰 관련 주식들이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그 중에 압도적으로 등락률 일 등, 거래대금 일 등. 그럼 이것만 관심 가지고 매매하는 게 맞죠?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제 비만 치료제는요, 이거는 어, 여기 보시면 오전장 제약, 이제 제약바이오가 강했을 때 초반에 지투지바이오가 거래대금이 컸고 등락률이 좋았습니다. 이거는 어저께 조금 소액으로 가지고 있는 거 오늘 급등할 때 던졌어요. 이거 매매 관점은 제가 진짜 여러 번 설명드렸는데 여기선 생략할게요. 그리고 이제 에이치제이중공업은요, 이게 오늘 일 등이긴 했는데 안 했어요. 이거는 차트가 부담스러워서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세 가지를 했는데 한번 영상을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기 앞서 일단 영상 나중에 볼까요? 이거부터 볼게요.
이것부터 보겠습니다. 아닙니다. 영상을 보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매매 관점을 시-, 설, 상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보세요. 오늘 파인엠텍 하나만 따라다니면서 엄청 매매했거든요. 여기서 돌파해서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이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 계속 매매했어요. 돌파로 처음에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눌림으로 계속 매수해서 수익을 냈는데요. 보시면 제가 오늘 이제 어 그 회원방에 그 온라인 일기 교육방에 있다도요. 이렇게 적어놨어요. 이것만 보려고 합니다. 이 파인엠텍만. 왜 그런지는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종가 그리고 매매 대상으로 또 파인엠텍 이게 또 설명드렸는데요. 이 종가 매매가 여기였어요. 그냥 이 퍼센트 줬길래 던졌는데요. 여기서도 매매하고 여기서도 매매하고 마지막에 종가 매매로도 관심이었습니다. 하여튼 돌파, 눌림, 종가 다 수익을 냈어요. 이거 매매한 관점은요. 한번 지금 살펴보면요. 이거 보세요. 매매 포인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요거만 따라다니면서 매매했는데 매매 포인트 보시면요. 오늘요. 주봉 및 일봉상 강력한 수급이 유입될 수 있는 차트 흐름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이제 이해할 거예요. 보세요. 제가 좋아하는 거요. 이게 신규 상장주 이래로요. 오늘 어떤 거죠? 이게? 이게 신고가 돌파했잖아요. 이때 신고가 돌파 시도를 했어요. 어떤 거래대금으로? 역사적인 최대 거래대금으로 신고가 돌파 시도를 여기서 보이면서 이 매물대들 지금 소화하려고 하, 하는 모습이죠. 여기서요. 거래대금 엄청 크게 났죠. 그러다가 안 밀리죠? 이 정도에서 이제 안 밀리다가 오늘 다시 한번 이 N자형 이돌파, 그러니까 N자형 이돌파를 보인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요. 지지받고 N자형 이돌파, 신고가 돌파 났잖아요. 그리고 일봉상도 보시면 어 이게 신고가 돌파 N봉이라고 해갖고 거래대금이 일정 정도 천억 이상 터지면서 신고가 돌파가 나올 때 이렇게 어 분홍색이 나오는데요. 제가 첫 신고가 돌파 이렇게 N봉 나오는 그 자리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이게 일 차 상승의 이런 상승의 만큼요. 조정이 얕았기 때문에 이 중간 위에서 올라왔잖아요. 그러면요. 나중에 다시 이 차 파동도 이렇게 이렇게 올라올 가능성이 크거든요. 일 차 파동보다 이 차 파동이 더 강력하기 때문에 아 여기서 장대 양봉 나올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매매를 했던 겁니다. 이해되시죠? 차트 관점은요. 그래서 이 주봉이랑 일봉은요. 거래대금이 크게 들어오면서 강력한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래갖고 차트가 너무 좋았고, 그리고 신고가죠. 그리고 일봉 자리도 전고점 돌파 및 신고가죠. 그리고 거래대금이 오면서 폭발하면서 오전장에 좀 프로그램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 한 이십억에서 삼십억 정도 들어왔던 것 같은데, 그때 아 이거 제가 프로그램 수급은 보세요. 오천억 되잖아요, 시총이요. 그럼 수급주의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은 이제 프로그램 수급이 들어올 때 좀 강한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요. 프로그램 수급은 가산점 어, 으로 보고 매매를 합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파인엠텍 재료를 한번 볼게요. 지금 이건 차트적 관점을 설명드린 거예요. 아까 여기 차트적 관점이요. 이런 거.
그럼 두 번째로는요. 어, 오늘 제가 이제 미증시를 항상 쳐, 쳐다보거든요. 미증시가 끝나면 정리를 항상 하거든요. 근데 어때요? 애플이 시간의 반등이 나왔어요. 그러면 애플이 시간에 반등하면요, 국내 증시에 이제 애플 관련 주식들이 긍정적일 가능성이 크거든요. 뭐죠? 아까 그 아이폰 폴더블폰 관련 주식 중에 오늘 일 등이 파인엠텍이었거든요. 이 애플과도 연관이 됩니다. 그쵸? 이 파인엠텍이요. 제가 아까 여기 맨 위에 보시면 이렇게 정리해줬잖아요. 여기 보시면 애플 최초 폴더블 아이폰 출시 기대감에 이 파인엠텍이 오늘 부각받으면서 상승을 한 거죠. 시간외가 애플 관련 주식들, 애플 주식도 오르기 때문에 아, 이거 오늘 애플 주식이 장 초반에 좀 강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하고 차트도 좋았기 때문에 매매했던 겁니다. 근데 이걸 재료잖아요. 이거 어떻게 보면 재료죠. 미증시의 그런 상황들을 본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매일 이제 재료를 보면요, 일정 재료와 모멘텀 재료가 있는데요. 이 구월 사일이면 내일이에요, 내일. 그쵸? 내일 디스플레이 그 스마트폰, 폴더블폰 관련 이슈가 또 있어요. 여기 파인엠텍도 있죠. 그래서 이런 걸 일정으로 체크하고 나서 어 이거 일정 전후로 모멘텀 이슈가 나올 수도 있고, 이, 모멘텀 이슈는 뉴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정은요, 이렇게 일정이 있는 날 일정 전후로 급, 수급이 들어오면서 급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정, 일정 재료도 있고요. 그리고 또 어, 모멘텀 재료도 있어요. 모멘텀 재료는 뉴스예요. 그러면요, 폴더블폰 관련, 아니 이거 뭐죠? 뭐 <laughs> 이렇게 급등했을 때가 있죠. 최근에 이렇게 급등했을 때 물론 이런 식으로 찾아볼 수도 있어요. 뉴스, 그쵸? 근데 저는 이렇게 뉴스를 찾아본 다음에 왜 급등했는지 찾아보는 방법도 있고요. 그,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과거에 이렇게 급등했던 이력들을 보는 거죠. 증권사 조, 좋은 리포트들도 나오고, 어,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 이런데 오늘 이렇게 어, 파인엠텍 이슈가 계속 나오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슈가 나오면서 그 신고가 돌파했기 때문에 재료도 있고 차트도 좋고 수급도 괜찮았고 그렇기 때문에 매매를 했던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재료 찾는 방법, 나는 맨날 저처럼 장을 보다 보면요, 재료 그냥 찾지 않아도 알아요. 이게 뭔 종목, 어떤 식으로 상승했는지. 제가 매일 장 끝나고 특징 이슈를 정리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찾는 방법도 있어요. 보시면은요, 어, 종목 히스토리, 이거 입체 종목 분석, 제가 이거는 어, 어디서 찾는지는 알려드리기가 조금 시, 그 공개 유튜브에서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전문가 이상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사용하는 재료 찾는 노하우 중에 하나거든요. 그냥 이, 이 사이트를 홍보할 거, 홍보할 것 같아서요. 이거 멤버십에서는 언급했는데 여기서는 그냥, 어, 그냥 이렇게 찾는다 좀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목 입체 분석 들어간다면 여기다 파인엠텍 쳐요. 그러면 파인엠텍이 나와요. 그러면 종목 정보가 나오고 종목 히스토리가 나와요. 종목 히스토리를 클릭을 하게 되면요, 최근에 이렇게 해보세요. 칠월 이십, 십팔일부터 내리면 계속 나오는데 계속 나와요. 상승, 과거에 상승했던, 그러니까 상승했을 때 어떤 재료들이 부각받으면서 올랐는지. 그러면은요, 최근에 보시면 다 애플이죠. 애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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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더블, 아이폰, 폴더블 아이폰, 삼성 폴더블 폰. 그러니까 키워드는요, 폴더블 폰이에요. 폴더블 폰. 이해되시죠? 폴더블 폰 관련 재료로 급등이 나왔어요. 삼성이든 애플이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포괄하는 이슈, 포괄합니다. 그러니까 폴더블 폰, 폰 관련 이슈가 부각되면요, 이 종목이 관련 수혜주로 급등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화웨이 관련해서도 폴더블 폰이 또 이슈 받으면 파인엠텍이 급등할 수 있는 일이 상황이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오늘 오르긴 했는데 이 종목이 가장 강한 실질상 일 등이라서 매매를 했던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모멘텀 재료, 오늘 재료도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초반에 빠른 돌파 매수로 삼 퍼센트 수익 확보 이후에 눌림으로 비중 조절하면서 수익 계속 내고 마지막으로는 종가 매매까지 해서, 종가 매매 내냐 아시죠? M라인 지켜주면, M라인이 뭐냐면요, 이런 라인이에요. 이 녹색 라인이요. 이 녹색 라인 계속 지켜주면서 가는 거 아세요? 오늘 하루 종일 녹색에서 지지받고 올라가고 지지받고 올라가고 지지받고 올라가고 여기서도 지지받고 올라가고 또 지지받고 올라가고, 막판 두 시 삼십 분 넘으니까 아 이거 종가 매매로 해도 다, 다음날까지 또 슈팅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해서 들어갔는데 그냥 짧게 이 퍼센트 정도 그냥 매도했습니다. 나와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제가 이제 종가 매매로 접근했던 관점도요, 결국에는 그거예요. 이 M라인, 아까 녹색 라인을 지켜줬기 때문에 추가, 어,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해서 내일도. 예, 근데 오늘 그냥 장막판에 올라가고 던졌습니다. 이 종가 매매 관련된 매매 그 기법은요, 제가 앞선에 여기다 올렸거든요. 멤버십 여기다가 올렸으니까 이거 세 개 보시면요, 오늘 파인엠텍을 접근한 관점을 이해하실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이렇게 두 종목을 매매했는데 실제 영상을 제가 찍었는데요, 한번 이 두 개를 볼까요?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한 관점을요, 한번 어, 보면서 설명드려볼게요. 보세요. 이 삼양컴텍은 보세요. 여기 제가 들어갔잖아요. 삼양컴텍. 삼양컴텍으로 일단 그거 들어갔습니다. 여기 한 줄을 들어간다면서 대체거래소에서 아까 한, 한 주 들어갔다고 그랬죠? 근데 어때요? 지금 보시면요, 지금 여기 보시면요, 아 이거 앞에 보겠습니다. 여기 이, 이 윗꼬리를 돌파하죠 지금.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쵸? 이 윗꼬리를 돌파하니까 제가 매수를 한 거예요. 삼백만 원 정도요. 소액으로 했죠? 그리고 나서 이 양음양 패턴이잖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양음양 패턴, 양음양 패턴, 전고 돌파 패턴이요.
매,
그쵸? 오일선 지지받고 양음양 패턴이 가, 갈 가능성이 크고 방사하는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지금 탄력도도 좋고 거래대금도 크기 때문에 이 돌파에 공략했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 와서 더 매수했죠? 천까지 매수했죠? 여기서 한번 매수하고 아까 여기서 또 매수한 겁니다. 잘 가는 흐름이잖아요. 이해되시죠? 아마 더 할 겁니다. 더 할 거예요, 아마 매수를. 거래대금도 커요. 지금 오십억대 이상, 일 분 봉사 거의 오십억대 이상, 거의 백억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백억대, 백억대. 앞전에 거래대금 훨씬 뛰어넘죠. 이 윗꼬리. 이 윗꼬리 매물 소화했어요.
매수 주문
그 더 샀어요. 그러니까 세 번을 샀어요. 세 번, 삼백, 칠백, 천. 그쵸? 이렇게 세 번에 걸쳐갖고 돌파 매매를 한 겁니다. 그리고 보통 매도할 때는요, 강하게 슈팅이 나올 때 매도해요. 보세요.
언제 매도하냐? 아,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요. 이렇게 돌파봉에서 매수하게 되면요. 이 돌파봉 시가를 제가 보통 손절을 잡아요. 그거 이해하셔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 돌파매매 같은 경우는 이 그 거래대금이 크기 때문에요. 쏠려갖고 빠르게 슈팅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또 돌파 구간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언제든지 강하게 슈팅이 나올 때 호가창을 보면서 제가 대응을 좀 하는 편입니다. 여기서는 호가창이 나오진 않았지만, 그쵸? 좀 매도했습니다. 지금 분할 매도, 그쵸? 분할 매도 거의 하고, 어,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나머지는요, 나머지 조금 있는 거 있잖아요. 이 조금 있는 거요. 그건 보통 이제 여름 됐다가 손절가 그냥 바로 맞춰놔요. 만약 떨어지면 너 나머지 물량 있죠. 이게 다 그냥 매도되는 거예요. 떨어지지 않으면 좀 더 가져가 볼 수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한번 가져가 봤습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실질적으로 보세요. 계속 가죠? 그렇죠? 이게 이백만 원이 거의 이제 육만 원 정도, 육, 칠만 원 정도 된 거죠. 남아있는 게. 물론 아까 그 물량 모두 다 가져가면 좋겠지만 전 그냥 올라갈 때 좀 분할 매도 하는 편입니다. 안전하게. 아까 세 번에 걸쳐서 불타기를 해버렸기 때문에, 그쵸? 수익률보다는 수익금을 좀 노리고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거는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대금이 큰 실질상 일 등은 비중을 좀 크게 들어가도 됩니다. 보세요. 일 분 봉상 백억대 넘는데 뭐 비중 이천만 원이 뭐 엄청 작은 거죠. 뭐 이억 들어가도 되는 종목이었어요. 이런 거는요. 그래서 이거 매매한 거 보이시죠? 삼양켐텍. 그리고 이거 매매는 끝냈습니다. 뭐 더 가는 거는 더, 다 매도했으니까 됐고, 그 다음엔요. 아, 여기 이제 파인엠텍을 삽니다. 파인엠텍은 제가 요거 이 화면은 녹화하는 화면이었는데 여기로 볼게요. 잠시만요. 네, 볼게요. 보시면은 여기 이겁니다. 여기서 이제 파인엠텍을 공략했죠. 처음에는 이제 돌파해서 산 거예요. 여기서 산 거죠. 그쵸? 그러다가 이렇게 갔을 때 던진 겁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
이렇게 갭 뜨고 브이아이 걸렸을 때 좀 던졌어요. 볼게요. 이거는 제가 요, 영상에다가 다른 종목이 이렇게 와, 돼 있길래 이걸 직접 보는 게 나을 것 같아갖고 이걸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파인엠텍을 여기서 돌파해 샀어요. 여기, 여기요. 그쵸? 여기 돌파할 때. 그리고, 아, 보시면요. 이 십오 퍼센트 저항 보이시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할 때 이것도 역시 일 분 봉상 보시면요. 오십억대 이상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그쵸? 여기를 돌파할 때 산 다음에요. 그 다음에 브이아이 뜨고 이렇게 슈팅 나올 때 이 십오 퍼센트 저항 라인이거든요. 여기 선이. 그 부분에서 던진 겁니다. 밀려서.
그쵸? 여기 올라갑니다. 지금 여기가 여기 이거 구간, 이거 구간이에요. 그쵸? 매도했죠? 그러니까 여기서 슈팅 노린, 요거 노린 거예요. 돌파해서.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제가 봤을 때 이 십오 퍼센트 슈팅을 십오 퍼센트 라인, 이 저항 라인 있잖아요. 이거를 돌파하고 나서 슈팅이 나온다면 제가 눌리면 안 하거든요. 이 선 보이시죠? 여기요. 그래서 제가 여기 돌파했을 때 매도 마지막으로 눌리면서 하고요. 여기 매도하고 나서 그 다음에 안 했어요. 그 다음에 근데 엠 나인을 지켜주더라고요. 막판에. 무슨 말이냐면요. 이게 엠 나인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오늘 하루 종일 지켜주더라고. 그쵸? 여기 보시면 지켜주면서 나중에 상승하잖아요. 그래서 오후장에 아 이거 엠 나인 지켜주니까 종가 매매로도 가능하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이제 여기서 샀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퍼센트 던질 때 이해되시죠? 그리고 눌림 한 번을 했는데 이거는 또 여기서 눌림 한 번 한 거예요. 제가 이거 과도한 슈팅이 아니라고 판단을 해가지고요. 여기서 한 번 더 들어가고 나서 다시 반등 올 때 던지는 그런 매매를 했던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제 오후장에 어? 그 엠 나인을 계속 지켜주는 흐름 보고 이제 보통 종가 매매는요 두 시 삼십 분 이후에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산 다음에 이제 조금 던졌으면 조금 올릴 때 던지는 겁니다. 이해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했어요. 이거 파인엠텍은 오전장에 이제 눌림이랑 어 아이고 네, 끄겠습니다. 파인엠텍은 그쵸, 신고가 돌파했다가 재료, 일정 재료, 모멘텀 재료 다 있죠. 그리고 거래대금도 크게 나오면서 오늘 흐름이 좋아서 아까 이렇게 돌파, 눌림 이것만 영상만 지금 찍어서 올려드린 겁니다. 이거 다 너무 길잖아요, 다. 그리고 여기 그냥 저 한 시간만 찍고 그냥 녹화 안 찍어요. 끄, 꺼버려요. 왜냐하면 아홉 시에서 열 시까지만 찍고 그 이후로는요 너무 길잖아요. 그리고 매매할 종목들도 많이 없기 때문에 그냥 열 시까지 한 시간 정도만 좀 바짝 매매해갖고 어, 오전장 매매로 마무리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극성팬방에다가 이런 식으로 설명드린 거예요. 보세요. 파인엠텍 M봉 첫 출연이죠. 첫 출연 시점 이 M봉이요. 그렇기 때문에 눌림으로 모아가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라고 이제 판단을 해봤던 거고, 저도 이렇게 눌림으로 이렇게 사, 샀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보세요. 일단 전 이것만 계속 보려고 하는 이유가 이게 엠 나인 지켜주니까요. 그리고 종목이 많이 없었거든요. 이 종목 계속 쳐다봤고 또 내일 일정 이슈 있잖아요. 그리고 어, 엠 나인을 지켜주니까 이제 오후장 돌파 가능성도 보고 있습니다. 돌파했잖아요. 그쵸? 돌파했잖아요. 그래서 종가 매매 대상으로 파인엠텍을 잡은 이유는요. 여기 보세요. 엠 나인 계속 지켜주니까 이 종가 매매에서 이 엠 나인을 산 다음에 다시 한번 내일까지 어, 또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오늘 그냥 적당히 영상도 찍으라고 그냥 바로 던졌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파인엠텍을 이렇게 다 설명드렸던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 애플, 그리고 또 폴더블폰 절정 재료, 그리고 개인적인 재료 히스토리 봤을 때 폴더블폰이라는 그런 이슈들이 나올 때마다 어, 이렇게 급등하는 이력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차트적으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는요. 여기 아까 말했던 주도 종가 매매 종목 선정 및 기법편에서 자세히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도 짧게 마무리했는데요.
이런 종목으로 매매해야 수익 날 확률이 높습니다. 뭘까요? 그쵸? 이 거래대금이 크면서, 그쵸? 등락률도 좋은 실질상 일 등이죠. 그러니까 거래대금 베이스 등락률을 따지면서 실질상 일 등으로 매매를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가장 강한 테마 내에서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오전장 가장 이제 조금 테마가 좋았을 때 이제 방산이 조금 좋아서 이제 삼양컴텍으로 거래대금이 가장 크고 이제 등락률도 좋아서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이거는 부담스러워. 에이치제이중공업은요. 제가 이거 좀 부담스럽다고 했잖아요. 물론 잘하긴 했지만 이렇게 이미 이격이 크게 벌어진 상태잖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등락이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건 좀 부담스러워서 못했고, 그 다음에 파인엠텍은 왜 했냐? 첫 신고가 돌파했잖아요. 그쵸? 그리고 이제 역시나 이슈도 있고 거래대금이 가장 크고 등락률도 좋은 신고가 돌파 차트였기 때문에 이 두 종목을 이렇게 집중해서 매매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어, 구독, 내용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칠게요.